저 그만 먹을래요.
응? 아니, 지연이 어디 아파?
아니, 내일 학교에서 아빠랑 같이 하는 행사가 있는데 그것 때문에 낮부터 기분이 안 좋아.
그, 그냥 안 가면 안 돼? 그냥 뭐 빠지는 애들도 있다며?
그건 더 싫대요. 얘가 자존심이 좀 세잖아요.
우리가 다 같이 가서 응원해줄까?
아니, 됐어. 갔다 오면 기분 풀릴 거야.
아휴, 없는 이만 못한 애비 때문에 애만 상처받겠네. 아이고, 불쌍한 거. 아이. 아이고.
어, 호정이냐? 나야. 내일 뭐 하냐? 그럼 나 한 번만 도와줄래?
아니, 그만 먹을래.
아유, 좀만 더 드세요. 몇 숟갈 드시지도 않았잖아요.
됐어. 자기들도 가서 밥 먹고 와.
빵 산 거 먹으면 돼요. 어머님이 절대 혼자 두지 말라셨어요.
나 이제 안 도망가. 걱정하지 말고 가서 먹고 와.
자기 먼저 가서 먹고 와. 내가 지키고 있을게.
아유, 안 도망간다니까. 그리고 내가 욕하고 그런 건 미안해.
어머? 왜 이렇게 얌전해지셨대요?
나 다시 살게 되면 술도 끊고 착하게 열심히 살 거야.
에?
<laughs> 김주희 씨가 예린이한테 내 얘기 한다 그랬거든.
엄마가요?
응.
많이 먹어?
네. 엄마가 차려주시는 저녁 진짜 오랜만이네요.
그러네. <laughs> 자.
음, 됐어요. 너무 많이 먹으면 살쪄요.
넌 살 좀 쪄도 돼. 지금 너무 말랐어. 얼른 먹어.
네.
내일 엄마랑 저녁에 맛있는 거 먹으러 갈까?
좋아, 좋죠. 어디로 갈까요? 뭐 드시고 싶으세요?
넌 뭐 먹고 싶은데?
음, 저는 다 좋아요.
그래. 그럼 내가 알아서 예약할게.
네.
맛있게 잘 드셔.
많이 먹어. 네. 서울에선 이런 막창 골목 없지? 있어도 똑같은 맛은 안 나오죠. 내 서울에서 제일 먹고 싶었던 게 이 막창이었다니까요. 내가 그럴 줄 알고 이리 가자 그랬지. <laughs> 야, 요 오니까 옛날 생각도 많이 나고 보육원에 같이 있던 아들은 지금 뭐하고 사는지. 음, 궁금하면 내가 알아봐 줄까? 서류 뒤져보면 연락되는 애들 있을 텐데. 마, 됐습니다. 무소식이 소식이라고 잘 살고 있겠죠 뭐. 그래? <laughs> 그때 그 신혜라고 억수로 이뻤던 아가 있었는데. 신혜? 혹시 김신혜야? 예. 형님이 신혜를 우회합니까? 형님 오시기 전에 입양대 갔을 텐데. 얼마 전에 친엄마라는 사람이 찾아왔었어. 친엄마가요? 어. 하도 난리를 쳐서 내가 잊어먹질 않아요. 근데 그 친엄마가 누군 줄 알아? 누군데요? 옛날에 에로 배우로 날렸었던 장미아라는 여자야. 에로 배우 장미아 씨요?
빵집에서 일하는 그놈 좀 못 오게 좀 해주세요.
폭력 전과로 감방까지 갔다 온 애야.
감독하고 불륜에 음주운전, 뺑소니, 마약까지.
보육원 사람 만났어?
며칠 걸린다 하는데.
거짓말하는 거 아니지?
그러다 우리 아가씨가 간 못 주겠다 그러면 어쩌실 거예요?
뭐야?
나 버린 엄마 뭐가 이뻐서 주냐? 못 주겠다.